잠깐만요. 혹시 지금 당뇨약이나 혈압약 드시면서 다리에 쥐가 자주 나시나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난달에 만난 71세 환자분은 똑같이 생각하시다가 결국 발가락 두 개를 잃으셨습니다. 약을 먹는데도 쥐가 난다. 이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간 내분비내과에서 당뇨와 고혈압 환자를 전문으로 진료해온 김성준 교수입니다. 매일 외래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선생님, 약 먹는데 왜 자꾸 다리에 쥐가 나죠? 입니다. 지난주만 해도 69세 당뇨 환자 이명희 씨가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15년간 당뇨약을 드셨는데 최근 3개월 새 밤마다 다리 쥐로 잠을 설치신다고요. 혈액 검사 결과 혈당은 잘 조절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신경 손상이 진행되고 있었고 혈압약과 이뇨제가 전해질 불균형을 만들어낸 거였죠. 당뇨병 환자의 다리 쥐, 이것이 진짜 원인입니다. 첫째, 고혈당이 지속되면 말초신경이 손상됩니다. 신경이 잘못된 신호를 근육에 보내면서 갑작스러운 수축이 일어나는 거예요. 둘째, 당뇨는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다리 끝까지 산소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 근육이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뇨제는 소변으로 칼륨과 마그네슘을 빼냅니다. 이 성분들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이완하지 못해요. 칼슘 차단제 계열 혈압약도 일부 환자에게서 근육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인 스타틴 계열도 조심하세요. 이 약은 근육세포에 영향을 줘서 10명 중 12명은 근육통이나 경련을 경험합니다. 만약 스타틴 복용 후 다리 쥐가 시작됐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약 때문에 쥐가 난다고 해서 절대 임의로 약을 끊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67세 박철수 씨가 바로 이런 실수를 하셨어요. 다리 쥐가 심해지자 혈압약을 스스로 끊으셨다가 2주 만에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오셨거든요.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다리 쥐가 아니라 합병증의 신호입니다. 당뇨병 환자, 이런 신호는 발 절단의 경고입니다. 쥐가 난 후 발가락 색깔이 변했나요?
붉거나 검푸르게 변했다면 혈류 차단입니다. 발에 상처가 생겼는데 아프지 않다면 신경병증이 심각한 단계입니다. 72세 최영자 할머니는 이 신호를 놓치셨어요. 발가락이 검게 변했는데 쥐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죠. 3주 후 괴사가 진행되어 결국 발가락 절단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당뇨 환자는 쥐가 풀린 후에도 30분 이상 저리거나 감각이 무딘 상태가 지속되면 즉시 병원 가세요. 이건 신경 손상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 한쪽 다리에만 반복적으로 쥐가 나고 그 다리가 반대쪽보다 차갑다면 말초동맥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쥐와 함께 이런 증상 나타나면 뇌졸중 전조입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시야가 흐려지면 119입니다. 65세 김동진 씨가 새벽에 다리 쥐가 나면서 동시에 왼팔에 힘이 빠졌어요. 쥐가 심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2시간을 버티셨다가 결국 뇌경색으로 반신마비가 왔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신 거예요. 관절염 환자는 쥐와 함께 관절이 붓고 열이 나면 감염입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작은 감염도 패혈증으로 번질 수 있어요. 모든 기저질환자 공통 위험 신호입니다. 쥐가 나면서 가슴이 조이거나 식은땀이 나면 심근경색 가능성이 있습니다. 쥐가 10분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해서 계속 나면 횡문근융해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제 질병별로 다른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된 방법은 오히려 위험하니까요. 당뇨병 환자 전용 처치법입니다. 첫 번째, 절대 세게 주무르지 마세요. 당뇨는 피부가 약해서 멍이 쉽게 들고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대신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 마사지하세요. 두 번째, 발끝을 당길 때 천천히 하세요. 급하게 당기면 아킬레스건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온찜질 온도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당뇨 신경병증이 있으면 뜨거운 걸 느끼지 못해 화상 입기 쉽습니다. 40도 이하 손등으로 먼저 테스트하세요. 고혈압 환자 전용 처치법입니다. 쥐가 나면 절대 갑자기 일어나지 마세요. 혈압이 급상승하면 어지럼증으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천천히 발목을 굽혔다 폈다 반복하세요. 호흡도 중요합니다. 통증 때문에 숨을 참으면 혈압이 더 오르니까 천천히 깊게 숨 쉬세요. 3초 들이마시고 5초 내쉬는 패턴으로요. 관절염 환자 전용 처치법입니다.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바닥에 앉아서 발끝 당기기가 어렵죠. 대신 벽을 이용하세요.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 서서 발바닥을 벽에 대고 몸을 벽 쪽으로 기울이면 종아리가 늘어납니다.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침대에 누워서 수건을 발바닥에 걸고 양손으로 당기세요. 신장질환 환자는 절대 임의로 전해질 보충하지 마세요. 일반인에게 좋은 바나나 칼륨, 우유 칼륨, 인 같은 음식이 신장병 환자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가 처방한 전해질 보충제만 드세요. 모든 환자 공통 처치법입니다. 쥐가 나면 일단 윗입술과 아랫입술 사이, 인중 부위를 5초간 꼬집으세요. 이게 신경 차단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 발가락을 천천히 몸 쪽으로 당기면서 무릎을 쭉 펴세요. 20초 유지, 10초 휴식, 3회 반복입니다. 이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물 조정과 식이요법입니다. 당뇨약 복용자 필수 체크리스트입니다. 메트포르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B12가 부족해질 수 있어요. 이게 신경 손상을 악화시켜 쥐를 유발합니다. 6개월에 한 번 B12 수치 검사 받으시고 부족하면 보충제 드세요. SGLT-2 억제제 드시는 분들은 탈수 위험이 있으니 하루 2리터 이상 물 드세요. 혈압약 조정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뇨제로 쥐가 자주 나시면 칼륨 보존 이뇨제로 바꾸거나 칼륨 보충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칼슘 차단제가 문제라면 ARB 계열로 변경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단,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스타틴 복용자는 코엔자임 Q10을 보충하세요. 스타틴이 이 성분을 감소시켜 근육 문제를 일으킵니다. 하루 10만 200리 보충하면 도움됩니다. 질병별 식이요법입니다. 당뇨 환자는 저혈당 예방이 중요합니다. 자기 전에 호두 5개나 아몬드 10개 정도 먹으면 밤중 저혈당으로 인한 쥐를 막을 수 있어요. 고혈압 환자는 바나나, 감자, 시금치로 칼륨을 보충하되 신장 기능 확인 후 드세요. 관절염 환자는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이 염증 감소에 도움됩니다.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자기 전 단 음식 절대 금지입니다. 혈당 급등 후 급락하면 쥐가 납니다. 모든 환자가 피해야 할 건 카페인과 술입니다. 이뇨 작용으로 탈수를 유발해요. 마지막으로 평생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 환자 필수 루틴입니다.
매일 자기 전 발 검사하세요. 색깔 변화, 상처, 물집 확인이 생명입니다. 3개월마다 발 전문 클리닉에서 정밀 검사 받으세요. 당화혈색소는 7% 이하로 유지하는 게 신경 손상 예방의 핵심입니다. 고혈압 환자 필수 루틴입니다. 아침 저녁 혈압 측정하세요. 수축기 140, 이완기 90 이상이면 의사와 상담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 섭취를 줄이되 낮에는 충분히 드세요. 모든 환자 공통 운동법입니다. 하루 30분 걷기가 최고입니다. 단, 식후 1시간 뒤에 하세요. 당뇨 환자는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사탕 하나 꼭 챙기세요. 잠자기 3시간 전 가벼운 종아리 스트레칭 5분만 해도 야간 쥐가 80% 줄어듭니다. 약 복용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이뇨제는 가능하면 오전에 드세요. 밤에 드시면 야간 소변으로 수면 방해되고 탈수됩니다. 혈압약은 의사가 지시한 시간 정확히 지키세요. 정기 검진 스케줄입니다. 3개월마다 전해질 검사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칼슘, 6개월마다 신경전도 검사와 혈관 초음파, 1년마다 종합검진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먹는 약은 생명을 지키는 약입니다. 다리 쥐 때문에 약을 끊는 건 목숨을 거는 도박입니다. 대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똑똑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오늘 밤부터 자기 전 5분 스트레칭, 물 한 잔 더 마시기, 발 확인하기. 이 세 가지만 해도 여러분의 밤이 달라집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같은 병을 앓는 주변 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발을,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